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프씨. 오늘의 컨텐츠는 상당히 실험적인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황무지에 우선 물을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황무지에서 늪지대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물고기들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2 hours later.
피라냐들이 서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들은 작은 먹이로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큰 먹잇감이 필요하겠죠. 그래야 몸집이 커질 수 있을 테니까. 지금은 뭐 곤충들 잡아먹어가지고 레벨업하기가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먹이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금붕어! 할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이제 이 피라냐들은 금붕어를 먹으면서 급속도로 성장하기 시작할 겁니다. 과연 이 금붕어가 모두 없어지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뜯기 시작하죠. 안 뜯냐? 먹이에 도통 관심이 없네 피라냐들이. 금붕어를 희한하게도 사냥을 안 하네. <laughs> 아니, 이거 금붕어와 피라냐가 공존하는 거야? 고기 맛을 잊었나? 그래, 태초부터 곤충을 먹고 자랐기 때문에 이 고기 맛이 어떤지 자체를 모를 수가 있어. 부모로부터 학습을 못했거든. 그래서 제가 직접 이놈들에게 고기 맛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브링어 변신! 자! 피한기를 맞게 해줘야 되겠구만. 자, 금붕어 떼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여기다 금붕어를 물기 시작하면 피라냐들이 미친듯이 공격을 시작하겠죠. What? 물었다. 제가 한번 물면은 주위에서 아마 따라 물 겁니다. 지금 피냄새가 나기 시작하면서 피라냐들이, 야, 금붕어가 날 물기 시작하네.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허이? 정신 못 차리겠다. 이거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죠? 예, 승천을 하고요. 금붕어 맛을 본 피라냐가 승천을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금붕어 맛을 한번 봐야 되는데, 오케이. 자, 씹습니다. 제가 공격하면 아마 금붕어들, 야, 피라냐 때도 뭐하냐? 야, 이걸 씹어가지고 고기를 만들어야 돼, 내가 보기에. 그래야 이 녀석들이 달려들 것 같아요. 고기 맛을 한번 봐야 돼. 그냥 곤충만 먹고 자란 녀석들이라 가지고 순해가지고 피라냐의 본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야생을 제가 되찾아 줄게요. 자, 씹어, 씹어, 씹어. 오케이, 달려들기 시작했어. 이놈들이 고기 맛을 보기 시작했어요. 역시 이거지. 요거 분해해가지고 딱 애들 한 입 먹잖아? 눈이 뒤집히면서 금붕어 학살이 시작될 겁니다. 오케이, 좋았어. 맛있지, 얘들아? 맛있지? 그렇게 사냥하면 되는 거야. 다 물어. 금붕어 대학살이다. 야! 자, 이런 식으로 고기 맛을 봐줬기 때문에 저의 임무는 끝입니다. 이제 사라지도록 할게요. 자, 아까는 금붕어들이 몰려있는데 지금 피라냐들이 밑에서 공격하고 있으니까 애들이 정신없이 움직이고 있죠. 이제 금붕어를 먹고 피라냐들은 엄청난 성장을 보일 겁니다. 자, 그 많던 금붕어가 모두 사라졌습니다. 역시 한번 피맛을 딱 보니까 다 먹어치워버리네요. 자, 이제 피라냐들이 얼마나 득실거리는지 제법 큰 놈들도 생겼을 거야. 지금 많이 먹고. 얘들아, 얘들아. <laughs> 오, 야야, 이게 뭐냐? 이거 피라냐 새끼들인가? 아닌데? 얘들은 또 어디서 나온 거야? 이게 바로 자연 발생설. 큰 놈들이 있나 보자. 와, 제법 금붕어를 먹은 놈들이 있어. 저기 봐. 얘들은 뭐 또 싸웠나? 얘들 피를 왜 이렇게 질질 흘리고 있어? 어우, 애들 막 팍딱팍딱 거리는 거 봐라. 아직 중간중간에 고기 조각이 있고 그거 먹고 자란 놈들이 상당히 사이즈가 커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피라냐도 잠깐만. 근데 요 가물치는 여기 한 마리 왜 있냐? <laughs> 아니 생뚱맞게 가물치 한 마리가 있네요. 이거 왜 있지? <laughs> 다시 물 채우고. 자, 이제 여기서 브링어의 생존이 시작됩니다. 피라냐로 점령된 이 늪지대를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늪지대 원조격인 거의 뭐 주인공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늪지대 악어. 지금부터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이거 좀 신중해야 돼. 잠깐만, 이거 꿀이득? 야, 붕어를 만났어. 여기는 피라냐가 별로 없네. 이곳에서부터 좀 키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악어도 악어인데 잠깐 왜 뜨냐? 뭔데? 야, 피라냐! 야, 바로 떴어. 물어주시고. 야야야야야야, 덤빌 수가 없네. 일단 한 방에 죽긴 죽어. 한두 번. 아, 야야야야야, 그만 뜨더라. 야, 그만 뜨더라. 야, 왜 이렇게 세냐? 야, 피라냐 봐. 와, 이야, 이거는 완전 호러 영화. 이것이 바로 늪지대의 상태입니다. 이 악어로도 비빌 수가 없는데? 야야야, 다시 태어나자마자. 야, 이거 온통 지금, 야, 온통 피라냐 때리네. 생존할 수 있을 것인가? 하! <laughs> 태어나자마자 그게 계속 욕이야. 한 마리 죽였어요. 안전한 곳으로 시작됐습니다. 자, 악어를 키우자, 악어를 키우자, 악어를 키우자. 악어 레벨 좀만 올리고 나면 저거 싸워볼만 합니다. 일단 여기서 숨어가지고, 이거 약간 늪지대 아래죠? 나무 쪽인데 여기서 좀 안전해. 바로 물어봐. 피라냐 봐. 겁대가리가 없어졌어. 쥐들 수만 믿고. 하지만 1대1로 붙었을 경우 아예 상대가 안 된다는 사실. 악어기 때문에 레벨 1이지만 그래도 초반 데미지 12까지 나옵니다 지금. 야, 근데 너 뭔데? 뭐냐? 왜 남의 거 뺏어 먹어? 일로와. 왜 뺏어 먹냐? 웃긴 놈이네 이거. 이 금붕어, 야, 금붕어가 뭔데 이거 자꾸 뺏어 먹지? 자, 밖으로 나가봅니다. 여기서 야, 또 피라냐 많다? 자, 이제 보니까 악어 떼도 한두 마리씩 생기네요. 이렇게 되면 우리 종족이 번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늪지대를 그냥 악어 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야야, 너도 왜 이렇게 뺏어 먹어? 오케이, 우리 네 마리 좋았어. 야, 이게 자기 종족이 안 죽고 버티면은 뭔가 종족이 점점 더 늘어나는 시스템인가 본데. 자, 몸집 상당히 커졌어요. 뭐야 이거 초대형 피라냐 메갈로돈급입니다 이거. 자, 우리 악어 종족들 지금 달라붙고 있긴 한데 과연 이 피라냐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야, 얘가 지금 늪지대 짱이야. 자, 지금 도와줘야 돼. 빨리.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도와줘야 돼. 야, 우리 종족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생겼냐? 내가 한 번씩 태어날 때마다 엄청나게 뭐야 이거 뭐 있냐? 저 구경 뭐예요? 악어 파티예요? 야, 근데 그 초대형 피라냐는 먹혔냐? 그거 어떻게 됐지? 걔 생사가 궁금하다. 여기 있다. 살아있다. 저놈이다. 야, 이거 후달다. 이렇게 너무 클래스가, 아, 야야, 제발, 아, 야야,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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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쯤에서 여러분들 늪지대 상태 좀 볼게요. 물을 한번 줄여볼게. 물이 없어야 지금 상황을 알 수 있을 것 같거든. 물 다 빼. 물 다 뺐죠?
생태 교란종 여기 있었네. 와, 얘는 뭐냐? 메갈로돈이잖아 이게 거의. 이거 어떻게 잡지? 어떻게 잡기는. 얘를 이기는 방법 이거밖에 없어! 물을 다 빼버리는 겁니다. 덤벼라. 나는 임마 허파가 있는 녀석이야. 너가 아무리 세다 그래도 물 밖에선 내가 이긴다. 지금 파닥파닥 거리고 있죠? 지금 저 녀석 뭐 어찌 할 바를 모릅니다. 근데 저도 어찌 할 바를 모르고 있어요. 자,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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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오케이. 야, 근데 주둥이가 내 쪽으로 있으면 이거 오케이. 옆으로 돌았을 때 밑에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늪지대의 생태는 무너진 겁니다. 거의 메갈로돈급 피라냐가 된 저 녀석. 이 늪지대는 피라냐에게 점령당하고 말았습니다. 이 악어들이 있긴 한데요, 악어들이 맥을 못 쳐. 아, 근데 악어가 상당히 많다. 아니 잠깐만, 뭐야? 아니 저 피라냐 저 녀석 빼고는 그냥 악어 천국인데? 야, 악어들은 사이즈가 왜 이렇게 안 커지냐? 왜 고정이야? 이거 뭐야 이게? 이게 금붕어 먹으려고 이 난리를 치는 거야? 이것은 바로 피드앤그로우 끔찍한 생태계 실험이었습니다. 제 생각인데 악어가 아무리 달려들어도 저 생태 교란종 메갈로돈 피라냐는 절대 못 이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늪지대를 초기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모두 초기화! 주링! 자, 모든 생명체들을 없앴고요. 이제 자연스럽게 리젠되는 녀석들만 나올 겁니다. 보시면 악어 떼들 몇 마리도 보이고, 예, 꽃게도 보이고 있고요. 붕어 녀석하며 피라냐는 아마 드문. 아니 얘 왜 안 없어졌지?